이거 진짜 좋은데 이 구도?
빨리 와, 일로.
아이돌이다, 아이돌. <laughs> 인사 멀리서, 멀리서, 인사 멀리서 딱 하고 딱 가서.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훈앤정의 홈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여기 어디죠?
오늘은 용인시 수지구 <laughs> 고기동에 위치한 지금 뒤쪽에 보이시는 3층 전원주택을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좀 드리면요. 일단 대지 면적은 97평, 실사용 면적은 63평인데요. 여기 도로 지분이 몇 평이었죠?
이곳의 도로 지분은 7평밖에 안 돼요. 이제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뭐 평균적으로 20%가 나가는데 7평밖에 안 빠집니다.
그러면은 대지 전용이 한 90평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땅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힘들죠? <laughs> 자세가 굉장히 힘든데 일단 방도 굉장히 많고요. 중앙 정원이 있고 그 다음에 각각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빠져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현장인 것 같아요. 철근 콘크리트 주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총 몇 세대죠?
8세대로 이루어질 현장입니다.
8세대 분양가는 얼마예요?
네, 지금 오늘 저희가 안내해드릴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9억 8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출 같은 경우는요, 일단 3억 5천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회사채를 같이 사용하시게 되면 한 4억 정도, 실입주금이 5억 한 8천 정도 있으시면 입주를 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 장점 몇 가지만 설명해 주세요.
네, 이곳의 장점은 워낙 많다 보니까 저희 영상 편집해 주시는 분께서 잘 자막으로 기재를 해주실 거예요. <laughs> 정신줄 놈.
자, 장점 설명해드렸고요. 이제 저희가 외부부터 내부까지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가실까요?
가시죠.
어떻게 오셨어요? <laughs> 자, 지금부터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요, 이 뒤에 보이는 이 멋진 건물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요. 여기는 계획관리예요, 과장님. 그죠?
네, 맞습니다.
건평이 몇 평이었죠?
건평은 총 합쳐서 63평 정도 됩니다.
네, 대지가 97평, 건평 63평, 굉장히 넓은 실내 면적을 보유하고 있는 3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현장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주차 공간부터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주차 공간인가요, 과장님?
네, 지금 이 세대의 주차 공간은 이쪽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이런 진입도로에다가 이면 주차를 하셔서 추가적인 주차 공간을 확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정문을 통해서 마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마당으로 들어왔습니다. 마당을 들어오시게 되면요, 아무래도 대지 크기에 비해서 건축 면적이 넓다 보니까 마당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는 크기의 사이즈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커도 사실 관리하시기가 힘드실 거예요. 적당한 사이즈의 잔디 마당 설치되어 있고요. 대문을 들어오셔서요, 현관으로 들어오는 문까지는 전부 디딤석을 마련을 해주셔서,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조경수를 예쁘게 심어 놓아 주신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게 저희가 물어봤는데요. 이제 골드베이스톤이라 그래서 천연 대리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연석을 하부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위쪽에는 스타코, 그 다음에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방이 총 5개, 그리고 중앙 정원도 있고요. 넓은 거실과 주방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는 데크가 있는데 과장님 이거 뭐예요?
네, 지금 이 앞쪽 데크 같은 경우에는 일반 방부목이 아니라 원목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니스 같은 거 바르신 게 아니라요. 이제 천연 오일 같은 거를 쭉 발라 놓으셔가지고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는 수도 시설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아, 여기 정화조는 심어져 있나요?
아니요, 이곳 현장은 오폐수가 직관인 현장입니다.
네, 오폐수 직관 현장입니다. 자, 이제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전실 공간이고요. 전실 들어오시면은 이제 좌우측으로 모두 신발칸, 긴장으로 총 6칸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신발칸 수납장 크기가 꽤 커서 웬만한 신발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중문은 이제 양기형으로 슬라이딩 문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전실 문을 통해 들어오시면요, 정면으로는 중앙 정원이 확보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안쪽에는 아직 조금 정리가 덜 됐는데요. 채광이라던가 환기시키시는 데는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들어오셔서 좌측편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제 거실 공간이 있는데요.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거실 공간이에요. 일단 거실 사이즈가 저희가 최근에 봤던 현장 중에서는 가장 넓은 편에 속하는 거실 공간을 보유하고 있어요. 바닥은 모두 강마루인데요. 벽이나 천장 모두 도장 마감으로 마감 처리를 해주셨습니다. LED 조명과 매립등 잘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 잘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아트 월 같은 경우는요, 이쪽 면에다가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100인치 이상 되는 큰 TV를 놓으셔도 충분히 확보를 할 수 있는 공간. 반대편에 소파 자리가 되겠죠? 중앙정원 픽스창 안쪽으로 소파를 두시면은 넓은 거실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창호는 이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남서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채광 상당히 잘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창호는 이제 이탈리아 시스템 창호 유명한 거죠. 알파칸 제품을 사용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으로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 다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스킵 플로어로 되어 있어서요, 층고가 더 높게 느껴지는 그런 공간이 확보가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저희가 전실 우측편으로 준비되어 있는 주방 공간 안내를 도와드릴 거예요. 자, 주방이 웬만한 전원주택에서 보는 그런 주방이 아니에요. 완전히 독립된 공간에 확보가 되어 있고요. 수납 가구가 굉장히 많아요. 뭐 상하부로 all white 톤의 깔끔한 수납 가구. 자, 그럼 정면부터 하나씩 보면요, 광파 오븐 기본 옵션으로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3구 쿡탑과 후드, 그리고 후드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천장 쪽에도 후드가 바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연기 나는 음식이나 냄새 나는 요리 하셔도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싱크볼은 우측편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한 대, 그리고 전자레인지와 전기 밥솥 자리 모두 잘 설치되어 있고요. 식탁 같은 경우는요, 뭐 이쪽에다가 이렇게 디귿자 동선을 사용하시면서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아예 그냥 중앙 정원 쪽으로 식탁을 놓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라는 판단이 됩니다. 일단 중앙 정원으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폴딩 도어가 멋지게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한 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중앙 정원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중앙 정원은 현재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하신 후에 이곳에다가 나무 같은 거 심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작은 그냥 화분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는 세탁실이 3개나 확보가 되어 있어요. 1층, 2층, 3층 모두 세탁실이 있는데 먼저 1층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1층 주방 옆쪽에 확보가 되어 있는 세탁실입니다. 지금 정면으로는 따로 세탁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밑쪽으로는 이렇게 수전이 두 군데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주방 반대편으로는요, 1층 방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자, 1층 방 역시 바닥은 강마루, 벽과 천장은 모두 도장 마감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마이너스 몰딩이나 걸레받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기역자로 코너 창이 나와 있어서요. 모두 3중 시스템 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틸트 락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알박한 창호 1층 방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없는데요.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도 불구하고 집안 전체가 굉장히 시원한 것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1층 방 모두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제 마지막 공간이에요. 1층 공용 욕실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네, 1층 공용 욕실이 상당히 큽니다. 위쪽으로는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하나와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구조 특성상 환기창은 없고 환풍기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 하부로는 세면대 하나와 양변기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 1층 공용 욕실의 모습까지 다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1층 모든 공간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이제 바로 계단을 통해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 공간도 뭐 잔짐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에는요, 방이 2개, 그리고 테라스가 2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먼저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방인데 방 넓이가 상당히 넓어요. 웬만한 전원주택에서 큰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안방 정도의 수준이라 보시면 되고요. 마감 자재는 모두 동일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아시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요. 따로 스탠드형이나 혹은 벽걸이형 에어컨 설치하시는 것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창이 총 3군데로 나와 있어요. 뭐 환기시키시거나 채광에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시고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창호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욕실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2층 방 욕실에는요, 앞쪽부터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수납 가구와 거울, 그리고 환기창이 2층 욕실에는 나와 있어요. 샤워 수전, 그리고 파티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2층 첫 번째 방의 욕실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각 방마다 모두 이렇게 보일러 컨트롤이 가능하시고요. 바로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에 드레스룸이 없었어요. 가족 인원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분들은 이곳을 드레스룸, 방금 보여드렸던 첫 번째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실거주하는 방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양쪽으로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모두 시스템 창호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저희가 1층에서도 보여드렸던 중앙 정원과 연결되는 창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테라스 쪽에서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환기 상당히 잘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편에는 두 번째 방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테라스는 그렇게 넓진 않은데요. 이 공간은 개인적인 테라스 공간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한 넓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밖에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2층 두 번째 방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테라스 공간이 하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예쁜 조경수도 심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끝난 게 아니고요. 여기 문이 하나 있어요. 무슨 문인지 알아요, 과장님?
뭐예요, 거기? 세탁실입니다. <laughs>
일단 1, 2, 3층 모두 세탁실이 있다 말씀드렸는데요. 안쪽 공간이 문에 비해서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일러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 1층에서 보셨던 세탁실과 동일한 사이즈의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층 모든 방 안내는 도와드렸고요. 이제 공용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2층 공용 테라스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어요. 상당히 넓은 공간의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일단 뒤쪽엔 텃밭까지 따로 마련을 해주셨는데요. 자, 텃밭을 들어가려고 문을 딱 열었는데 앞에 이 나무 한번 보여주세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집 마당 안에 있습니다.
그럼 이게 제 거예요, 나무?
과장님 건 아니죠. 이 집주인 거겠죠.
<laughs> 이 집주인 분. 네, 굉장히 멋진 소나무 한 그루 내 집 마당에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변이 이렇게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기도 상당히 좋고, 일단 앞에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전원주택 마을이기 때문에 마을 자체도 상당히 조용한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근데 호재가 많아요. 호재는 저희가 다시 한번 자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2층 모든 공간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제 마지막 3층 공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으로 올라왔어요. 3층도요, 방이 두 개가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방은요, 일단 천장이 굉장히 독특한 예쁜 모양으로 포인트를 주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메인 조명은 없고요, 매립등으로만 마감을 해주셨고, 창호 똑같이 3면으로 잘 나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에 벽은 모두 도장 마감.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는요, 일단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자녀들의 방 혹은 게스트룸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일러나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확보가 되어 있지 않은데 천장 모양이 아무래도 포인트를 줬다 보니 벽걸이형 에어컨을 한 대 설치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역시 2층과 거의 동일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천장은 방금 첫 번째 방과 동일하게 포인트를 주셨고요. 예쁜 조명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크게 환기창 하나 확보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중앙정원에서 연결되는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자, 이 방 역시 에어컨은 따로 없습니다. 따로 벽걸이형 에어컨 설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뒤쪽 공간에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마지막 세 번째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1층 세탁실 공간과 흡사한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3층 공용 욕실이에요. 자, 3층 공용 욕실은요, 앞쪽부터 양변기, 세면대, 수납가구 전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과 샤워 수전, 환풍기도 있고 환기창도 있어서요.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은 공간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에 위치해 있는 고기동이죠. 고기동 단독주택 현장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곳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언제나 저에게 유선 문의 주시면 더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실내 면적이 상당히 넓으면서 중앙 정원이 상당히 매력적인 현장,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